주님에게로 돌아오라. 스가랴 1장 3절과 4절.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주님은 자기 백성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잊지 않을 뿐 아니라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과거의 고난과 아픔을 씻어주십니다. 과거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해 세상의 종노릇할 수밖에 없었지만 주님의 구원의 때 다시 하나님 나라의 성민으로서 모든 지위와 영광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지금은 현재의 고난과 아픔으로 인해 낙심하며 슬픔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지만 주님의 말씀 앞에 회개하고 돌이킬 때 새로운 은혜와 기쁨으로 옷입혀 주십니다. 구원의 소망과 영광을 이 순간에도 누리게 합니다. 오늘 하루 현재의 고난과 아픔 앞에 머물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진리와 사랑 안에서 회개하고 구원의 소망을 향해 나아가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